Take it all 유튜브 넘버원 축구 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자, 지난 축구토토 승무패 칠십삼 회차 일 등이 나오지 않으면서 사억 오천만 원 정도가 이월이 됐는데, 이번 칠십사 회차의 경우 전체적으로 경기들이 고만고만한 팀끼리의 대결이다라고 보여져서 고등수 적중이 굉장히 쉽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최선을 다해서 최종픽 준비를 해왔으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챙길 픽은 챙기시고 버릴 건 버리셔서 자신만의 최종픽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늦은 시간에 업로드되는 최종픽 영상이기 때문에 지금 뭐 늦게까지 영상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계셔서 빠르게 최종픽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현재 보고 계신 최종픽 영상에서 빨간색으로 쓰여있는 경기들의 경우는 멤버십분들 전용 최종픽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 저희 GOAL때리는TV 채널은 한 달에 사천구백구십 원, 담배 한 갑도 안 되는 금액으로 멤버십 가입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이 멤버십 가입하셔서 제가 구매한 최종픽 정보 참고하고 계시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배팅맨의 재밌고 예리하고 날카로운 최종픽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아직 구독 안 누르고 보시는 분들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르셨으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경기 지로나 대 알라베스. 자, 홈팀 지로나는 라리가 꼴찌를 기록 중으로 이번 시즌 열한 경기 중 단 일 승밖에 없는 상황인데, 토사장이 지로나의 정배당을 책정했다라는 게 아, 뭔가 구린 냄새가 물씬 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로나가 정배당이긴 하지만 지로나의 승리는 선택하지 못하겠는 이유로 원정팀 알라베스의 경우 크로스 횟수가 백사십이 회로 라리가에서 크로스 횟수가 많은 팀에 속하는데, 지로나의 경우 크로스 허용 횟수가 라리가에서 공동 이 위를 기록 중이기 때문에 지로나가 고전할 수밖에 없는 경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지로나의 경우 기대 실점값이 라리가에서 삼 위를 기록 중이고 실제 실점은 라리가에서 최다 실점을 기록 중이라는 점, 또한 실책으로 인해서 슈팅을 내주는 횟수가 라리가에서 일 위를 기록 중인데, 원정팀 알라베스의 경우는 전방 압박 강도, 즉 피피디에이 값이 라리가에서 삼 위를 기록 중으로 전방 압박을 굉장히 빡세게 하기 때문에 지로나가 후방에서 빌드업 과정에서 알라베스의 전방 압박에 실책을 범하면서 슈팅을 내주는 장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지로나가 정배당을 받고 아무리 홈이라고 해도 원정팀 알라베스의 퇴장자가 나오지 않는 이상 승리하기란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 원정팀 알라베스가 이번 시즌 원정에서 득점이 홈에 비해 급격하게 줄어들고 패턴적으로 알라베스는 이번 시즌 이 연승을 기록한 적이 없는데 지난 경기에서 승리를 했기 때문에 무승부의 확률도 충분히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저는 이 경기 지로나의 무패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 번 경기 에버턴 대 풀럼. 자, 에버턴과 풀럼의 경우가 이번 시즌 기록적인 측면을 비교했을 때 점유율이나 골 기대값이나 모든 측면에서 굉장히 비슷비슷한 기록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승무패에서 하나를 선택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라고 보고 있는 경기입니다. 이번 시즌 경기 기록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승무패 선택하기가 어렵다라고 보이는데 현재 투표율이 에버턴의 승무에 굉장히 몰리면서 에버턴의 패배 투표율이 십 퍼센트대라는 점은 좀 풀럼 쪽 이변을 한번 노려보기 좋은 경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홈팀 에버턴의 경우 팀 내 최다 득점자인 은디아의 선수가 지난 썬덜랜드와의 경기에서 부상으로 교체 아웃이 됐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라는 부분도 풀럼 쪽 이변을 노려보기 좋지 않나 싶은데, 다만 보통 이럴 때 출전 불투명인 선수가 선발로 멀쩡하게 나오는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에버튼의 은디아의 선수의 출전 불투명에 낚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 풀럼의 경우가 이번 시즌 원정에서 아직까지 일 승도 없을 만큼 원정에서 어리버리를 까고 있기 때문에 무난한 정배 에버턴의 승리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국내 배당을 볼 때 홈팀 에버튼이 지금까지 홈에서 이 점 영사 정배당을 두 번 받았던 적이 있는데 두 번 모두 패배를 기록했다라는 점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 홈팀 에버턴은 이번 시즌 이 연속 무승부를 기록한 적이 없는데 지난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했다라는 패턴적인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경기 뭐 승무패 하나 도저히 선택하기 어렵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에버턴의 승무패로 지우개 찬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경기 세비야 대 오사수나. 자, 이 경기의 경우는 홈팀 세비야의 패배는 없는 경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원정팀 오사수나의 경우가 이번 시즌 라리가 득점력 십구 위를 기록 중으로 거의 뭐 골 넣는 법을 잃어버렸다라고 해도 무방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와중에 팀 내 최다 득점자인 부디미르 선수가 종아리 부상으로 인해서 이번 경기에 출전이 불가능하다라는 점에서 이번 시즌 원정 여섯 경기 동안 단 한 골밖에 기록하지 못한 오사수나가 세비야를 상대로 승리는 확률적으로 어려워 보입니다. 또한 홈팀 세비야의 경우가 이번 시즌 실제 득점에서 골 기대값을 뺀 엑스지디프 값이 라리가에서 일 위를 기록 중이고, 파이널 서드에서 패스 성공률이 오사수나보다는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는 세비야이기 때문에 세비야의 승리를 선택하려고 했으나 원정팀 오사수나가 이번 시즌 최다 연패인 이 연패를 기록 중이라는 점과 세비야 역시 이번 시즌 최다 연패인 삼 연패를 기록 중이라는 점에서 양팀의 패턴적인 측면의 교집합적인 부분은 무승부 함께 가져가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세비야의 승무 투픽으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경기 썬덜랜드 대 아스날. 자, 이 경기는 뭐 딱히 의심 없이 썬덜랜드의 단통 패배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뭐 이번 시즌 기록을 비교해 볼 때 당연히 썬덜랜드가 아스날을 상대로 이변을 일으킬 만한 단서를 찾지 못했고, 사실상 이번 회차 뭐 다 경기들이 고만고만해서 선택하기가 굉장히 힘든 경기들이 많은데, 이 경기마저 단통으로 가지 않는다면 단통으로 갈 만한 경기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변이라고 한다면 썬덜랜드가 미친 몸빵과 골키퍼의 선방 혹시, 혹은 아스날의 퇴장자가 나오는 상황으로 인해서 최대 무승부 정도까지라고 보고 있긴 하지만 이런 상황을 예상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본적인 경기력으로만 판단을 해서 썬덜랜드의 단통 패배로 선택을 했습니다. 아스날의 뭐 주전 공격수 요케레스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서 출전이 불가하긴 하지만 미켈 메리노 선수의 득점력이 최근에 굉장히 좋고 기본적으로 세트피스 득점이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일 위를 기록할 정도로 세트피스에 특화되어 있는 아스날이기 때문에 썬덜랜드가 수비에 사람만 많이 둔다고 해서 아스날의 세트피스 공격까지 막기는 힘들지 않을까 판단을 했습니다. 썬덜랜드의 단통 패배로 선택을 했어요. 자, 육 번 경기 에스파뇰 대 비야레알. 자, 홈팀 에스파, 에스파뇰의 경우 파포스 원정을 다녀온 비야레알보다 체력적인 측면에서는 우세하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기본적인 골 기대값이 비야레알이 좀 더 우세하고 골 기대값에 비해 실제 득점이 에스파뇰이 더 안 터지는 팀이죠. 또한 에스파뇰이 이번 시즌 라리가에서 세트피스 득점 공동 이 위를 기록 중인데 비해 비야레알의 경우는 세트피스 실점이 단 한 골도 없을 정도로 세트피스 방어에 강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에스파뇰의 승리는 없는 경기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또한 에스파뇰은 주전 수비 자원인 로메로 선수가 출전 불투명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출전하지 못한다면 수비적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비야레알이 주중 파포스와의 경기에서 패배를 하긴 했지만 기본적인 골 기대값이나 슈팅 숫자는 훨씬 더 많았으나 파포스 골키퍼의 선방에 막히고 운도 안 따라주면서 패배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경기력적으로 크게 뭐 못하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이 합-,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파뇰과 상성적으로도 최근 다섯 번의 맞대결 전적에서도 비야레알이 오 연승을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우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라드 모레노 선수나 아요세 페레스 선수의 득점력이 발휘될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스파뇰이 이번 시즌 이 연패가 없는데 지난 경기에서 패배를 했기 때문에 무승부로 부러질 패턴적인 단서도 있지만 저는 에스파뇰의 단통 패배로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 경기 빌바오 대 오비에도. 자, 이 경기 경우는 뭐 사실 빌바오의 패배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오비에도가 원정 경기고 점유율도 낮게 가져가는 팀의 전방 압박 강도도 높은 팀이 아니라는 점에서 수비 쪽에 숫자를 많이 두고 역습 한 방을 노리는 경기를 펼칠 텐데 빌바오의 경우는 이번 시즌 카운터어택 실점이 단 한 골도 없다라는 점에서 빌바오의 주도적인 경기 아래 빌바오가 골을 넣느냐 못 넣느냐의 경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제가 무승부를 함께 가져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로 빌바오의 양날개 니코 윌리엄스 선수와 이나키 윌리엄스 선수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 측면 주전 공격 자원들이 출전을 하지 못할 때 공격에서의 득점이 너무나도 안 터지는 빌바오이기 때문에 무승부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빌바오의 승리를 기대할 만한 부분은 이번 시즌 세트피스 득점이 라리가에서 공동 삼 위를 기록 중인 빌바오인데 원정팀 오비에도의 경우가 이번 시즌 세트피스 실점이 라리가 공동 일 위라는 점에서 홈팀 빌바오의 세트피스 한 방에 무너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패턴적으로 빌바오가 이번 시즌 최다 연패인 이 연패를 기록 중이기 때문에 패턴적인 부분에서도 빌바오의 승무 투픽을 가리키고 있어서 저는 이 경기 경기력적인 부분도 그렇고 패턴적인 부분도 그렇고 빌바오의 승무 투픽이면 패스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승격팀을 상대로 홈에서는 승리를 해줘야 팬들한테는 쌍욕 먹지 않을 명분이 생기지 않나 싶어서 저는 이 경기는 빌바오의 단통 승리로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번 경기 맨시티 대 리버풀. 자, 이 경기는 사실상 맨시티의 승리를 생각하고 있던 경기였는데 국내 배당이 맨시티의 무패를 가리키고 있어서 아, 이 경기는 그래서 승무패로 지우개 찬스를 썼습니다. 사실상 맨시티의 승리를 생각하고 있어, 있던 거는 최근 경기를 보면 리버풀의 살라 선수의 골 결정력이 처참한 수준이고 비르츠 선수는 그 많은 이적료를 주고 왜 데려왔는지 모르겠고, 전체적으로 리버풀이 좋은 선수들은 많은데 선수 기용에 있어서 최적의 조합으로 출전하는 것 같지가 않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죠. 반대로 맨시티는 예전에 고집했던 점유율 축구를 버리고 상대에 따라서 롱볼도 많이 차주고 변화를 주면서 전술의 폭을 다양하게 가져가고 있고, 공격수 뭐 홀란드뿐만이 아니라 필립 포덴 선수도 돌아오면서 도르트문트와의 경기에서 멀티골을 터뜨렸죠. 이 밖에도 뭐 제레미 도쿠, 마르무시, 라얀 셰르키 뭐 하나 빠지는 선수가 없기 때문에 맨시티의 승만 선택을 했었는데, 아, 이게 국내 배당도 그렇고 지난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 뜬금포로 승리를 하면서 이변을 연출했던 리버풀이기 때문에 충분히 리버풀도 스쿼드적인 측면만 보면 이변을 낼 수 있는 팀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맨시티의 승무패로 지우개 찬스를 썼습니다. 자, 십삼 번 경기 발렌시아 대 베티스. 자, 발렌시아의 경우는 이번 시즌 라리가에서 두 번째로 많은 실점을 기록하면서 강등권으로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베티스의 경우는 맨유 탈출에 성공한 안토니 선수를 비롯해서 공격진에서 화력이 굉장히 좋죠. 사실 맨유에서 하던 거 생각하면 믿기지가 않는데 안토니 선수가 컵 경기 포함 두 경기 연속 득점에 성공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베티스가 이번 시즌 기대 득점값 라리가 칠 위로 높은 수준인데 실제 득점도 기대 득점값만큼 나오고 있죠. 또한 베티스가 하이 턴오버 수치, 즉 상대 진영에서 압박 혹은 상대방 실수로 인해서 공, 공을 탈취해서 빠르게 공격으로 이어간 횟수가 레알 마드리드와 함께 공동 이 위를 기록 중이고, 슈팅까지 이어진 횟수, 골까지 이어진 횟수 또한 상위권을 기록 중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최근 경기력으로 볼 때 발렌시아가 홈이라고 하더라도 승리하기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고, 발렌시아가 현재 이번 시즌 최다 연패인 이 연패를 기록 중이기 때문에 무승부로 부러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발렌시아가 이번 시즌 기대 실점값도 높은 축에 속하는데 실제 실점은 기대 실점보다 더 높은 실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발렌시아의 단통 패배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번 경기 마요르카 대 헤타페. 홈팀 마요르카의 경우 점유율을 낮게 가져가면서 롱볼을 활용하는 축구를 보여주고 있는데 헤타페의 경우가 이번 시즌 라리가에서 점유율이 가장 낮은 이십 위를 기록 중인데다가 롱볼 패스 횟수가 라리가 일 위를 기록 중이죠. 한마디로 마요르카보다 더한 새끼들이 헤타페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비슷한 스타일에서는 그 스타일에 더 강점을 보여주는 팀이 이기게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홈팀 마요르카의 승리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홈팀 마요르카가 이번 시즌 크로스 횟수 공동 삼 위를 기록 중인데 헤타페의 경우는 크로스를 거의 내주지 않는 팀에 속해, 속해 있다라는 점에서 마요르카가 득점하기 어려운 상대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또한 마요르카가 주전 골키퍼인 레오로만 선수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하기 때문에 지난 베티스와의 경기에서 베르그스톤 골키퍼가 출전을 했었는데 삼 대 영으로 개털리면서 멘탈에도 금이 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 헤타페는 딱히 주전 자원의 결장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마요르카의 승리는 없다라고 결정을 했고 다만 마요르카가 섬지역 홈발 언제나 무시하지 못한다고 생각이 들고 원정팀 헤타페가 이번 시즌 최다 연승인 이 연승을 기록 중이기 때문에 무승부로 부러질 수 있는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국내 배당 측면에서 헤타페가 원정에서 삼 점 영 역배당을 받았던 적이 과거에 세 번이 있었는데 세 번 모두 승리, 승리를 한 적이 없었다라는 점에서 이 경기는 마요르카의 단통 무승부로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축구토토 승무패 칠십사 회차 제가 구매한 최종픽에 대해서 모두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골때리는 티비 가족분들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수고하셨습니다. Take it all.